안녕하십니까, 광주 카라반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글램 캠핑카 최근에 특판으로 판매하고 있는 2억 200만원짜리 마에스트로 모델을 1억 4,900만원에 저희가 특가로 6대 한정 판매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차량 대수가 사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방문 상담 또는 전화 상담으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또 출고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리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면에 보시면 천장 스카이 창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픈 열리지, 스카이 창은 전면 열리기까지 합니다. 틴팅으로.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최고급, 정말 200호에 들어가는 최고급 가죽 소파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에스트로 모델 기준이고요. 그리고 내비, 안드로이드 오토 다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적 뒤쪽에 보시면 지금 올렸다 자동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TV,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5인승입니다. 앞에 2명, 뒤에 2명, 그리고 전동으로 시트가 올라가서 이쪽도 한 명이 안전벨트 차고 타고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중앙에 drop bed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이 모델은 전실 거실 공간에 원래 조명이 설치가 돼야 되는데 저희가 수정 작업 때문에 잠깐 탈착을 해 놓은 상태니까 안에서도 환하게 다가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주방 상부장, 그리고 주방 바로 위로는 렉스팬, 그리고 싱크볼이 큰 편입니다. 대형 싱크볼, 그리고 데포트 3구 가스 레인지, 반대쪽에 보시면 전자레인지, LG 전자레인지, 그리고 양문형 3way 냉장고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 위쪽에 보시면 적산계, 이쪽 적산계, 그리고 외부 패널, 얘는 IoT 기능으로 해서 블루투스로 모든 작동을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앙 통로 쪽에 보시면 샤워장, 그리고 화장실, 독립 샤워부스가 있는데요. 상단에 보시면 트루마, 아벤타, 루프 에어컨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샤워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샤워실 같은 경우는 성인 2명이 서서 샤워를 해도 무방할 정도로 상당히 큰 공간이 있는데요. 그리고 템버도어 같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 욕실 왔다 갔다 하실 때 딱 독립으로 닫아놓고 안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 제일 또 유명한 변기죠. 똥을 변을 다 태워주는 신데렐라 변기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환풍기 겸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쪽 넓은 상부장 이렇게 같이 수건이나 이런 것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대 부동액을 보충할 수 있는 알대 보조통, 그리고 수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창문 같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 침실 오시게 되면 먼저 천장에 대형 해기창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대형입니다. 그래서 밤에는 열어놓고 별도 보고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큰 대형 해기창. 그리고 양쪽에 보시게 되면 이 양쪽 창문이 대형 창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상단으로는 수납 공간, 이쪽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침실 크기는 아마 200호 기반 캠핑카 중에 제일 클 것 같아요. 성인 3명이 일단 넉넉히 주무실 수가 있어요. 아주 많이 넉넉히. 그리고 아빠, 엄마, 그리고 아이 둘까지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후면으로 보시게 되면 소파도 앞에 운전석, 조수석과 똑같은 정말 고급형 가죽 소파가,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로 변환하실 것 같으면 테이블 상판 내려서 같이 등받이 시트 가운데로 끼고 넓게 사용도 가능하세요. 외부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외부에 보시게 되면 먼저 너무 밋밋하죠? 데칼이 없습니다. 왜 데칼이 없냐? 데칼은 우리 고객님들이 계약을 하실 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가지 색깔의 데칼이 나오기 때문에 선택을 하셔서 그때 마지막으로 모든 작업이 끝나고 마지막으로 데칼 작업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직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아직 데칼 시공은 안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천장 측면에 보시면 둘레 자동 어닝 5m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밑으로는 4m LED 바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LED 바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 같은 경우도 그래도 폭이 넓은 이 출입문, 독일 바우사라는 제품 출입문인데 그래도 출입문도 훨씬 두껍고 짱짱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작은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서비스 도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자동 발판, 그리고 냉장고 벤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 보시게 되면 가스 총을 두 개 장착할 수 있는 슬라이딩 가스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앞 양쪽으로 관통하는 서비스도 상당히 큽니다. 이쪽에서도 보통 한 사람, 두 사람까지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큰 공간이고요. 이쪽은 배터리실입니다. 전기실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에 한번 가보실게요. 후면은 보시게 되면 상단에 웨코 two-way 후방 카메라, 후진할 때는 이 아래를 보여주고 또 앞을 달릴 때는 전면을 보여주는 후면 웨코 two-way 후방 카메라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측면에도 보시면 이쪽은 전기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실 팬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 외부 220 인입선, 그리고 반대로 이쪽도 관통형 서비스 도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이쪽은 청수 주입구, 그리고 알대 배기구, 또 이쪽은 서비스 도어, 작은 서비스 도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설명 한번 다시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금액은 글램 마에스트로 최상급 옵션이 들어간 마에스트로 모델, 신차가는 원래 2억 200만 원입니다. 근데 부가세, 개소세까지 다 포함된 금액 1억 4,900에 저희가 즉시 출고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잔여 대수 몇 대 안 남았습니다. 몇 대가 아니라 딱 2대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1순위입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저희 고객님들께서는 유선 상담 그리고 방문 상담 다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5,300만 원이 할인된 1억 4,900만 원의 글램 i790 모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빠르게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